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vN STORY 예능 프로그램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서 방송인 주병진과 맞선녀 최지인의 두 번째 데이트 현장이 공개되며 관심을 모았습니다. 주병진과 최지인의 애프터 데이트. 도심인은 최지인은 주병진을 위해 정성껏 준비한 도시락을 선보이며 집밥 느낌의 음식을 함께 나눴습니다. 도시락에는 호박전, 쌈밥 등 건강을 고려한 음식들이 담겨 있었으며 그녀는 주병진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더욱 집밥을 그리워할 것 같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주병진은 정성이 느껴진다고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솔직한 대화와 관계 발전. 식사 중 최지인은 주병진의 또 다른 맞선 상대였던 신혜선 변호사에 대해 언급하며 시장에서도 함께 반찬을 고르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주병진은 이에 변호사님은 솔직하고 여유 있는 분이라며 솔직한 답변을 했습니다. 이 대화 중 최지인의 미묘한 표정 변화가 포착되며 긴장감도 더했습니다. 최지인의 진심과 속마음. 인터뷰에서 최지인은 많은 분이 변호사님과 잘 되길 바라는 듯하지만 나는 주병진에게 위로가 되고 싶다고 말하며 그에 대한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덧붙이며 관계의 발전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나이에 대한 관심. 최지인의 정확한 나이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누리꾼들은 40대 중반 또는 후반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주병진은 1958년생으로 올해 66세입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화제이기도 합니다. 프로그램 소개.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는 연예인들이 진정한 짝을 찾는 과정을 그린 리얼리티 예능으로 따뜻하고 진솔한 만남과 대화가 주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방송 시간은 매주 월요일 오후 8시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